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 팩트티비 김회장 야다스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부만땅 김홍일입니다.
와, 한 템포 늦습니까?
아, 걱정이 앞서가지고.
무슨 시작하자마자 이거 삐걱거려갖고 됩니까 지금 이거?
아, 저번 타이라바 낚싯대 두 번 담그고 멀미해가지고 여덟 시간 누워있었네.
자, 오늘 저희가 어, 이 타이라바 시즌을 시작해서 타이라바 낚시를 하러 왔는데, 저희가 그 여수 쪽도 가봤고 뭐 통영 거제 쪽도 가봤는데 부산에서 타이라바는 저희가 처음입니다.
아,
그래서 부산에 어, 포인트는 형제섬 외섬으로 나가는 남부민 항해 방파제에 파워피싱호라고 저희가 어, 갈치 시즌에 갈치 한번 가서 조과를 많이 잡았던 예, 파워피싱호를 타고 오늘 그 형제섬 외섬 쪽으로 부산에서 나가는 타이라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렇지. 많이 잡았지.
어, 이 부산에서 타이라바 가봤습니까?
이야기했잖아. 멀미 때문에 낚시를 못했다.
멀미는 그대 멀미는 좀 안 할 수 없습니까?
아, 낚싯대 두 번 흘리고 저번.
멀미약 먹었습니까?
오늘 먹었어요. 아, 한번 해보자.
자, 파워피싱호 간단하게 타이라바 정보를 좀 드리자면, 어, 동트기 전에 출항을 해서 어, 뭐 이제 포인트나 뭐 물때 봐가면서 오후 뭐 두 시에서 세 시 정도 전후로 철수를 하고, 어, 선비는 원래 타이라바 선비가 어디 가도 뭐 십만 원, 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어, 여기는 지금 구만 오천 원에 지렁이 준답니다. 그리고 식사 대접하고, 그리고 뭐 커피, 음료 기본 제공됩니다.
커피. 어, 뭐.
가격이 다른 데보다 조금 저렴한데 지렁이까지 주는 좀 파격적인 또 뭐 장단, 장점도 있네, 그죠? 자, 오늘 제가 나가서 자세하게 타이라바 뭐, 어, 외섬, 형제섬, 예, 조과 한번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할까요, 오랜만에?
멀미 한 잔 먹어봐.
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자, 외섬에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예보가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 좋지는 않아요. 이 외섬이 거리상으로는 그렇게 많이 먼 곳은 아닌데 굉장히 난바다입니다. 어, 일단 오늘 그 포인트 지금 진입을 했고, 어, 선장님 말씀으로 오늘 피딩 시간은 날물 한 열두 시부터 한 두 시 정도까지, 예, 오늘 예상을 해 본다고 합니다. 일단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일단 뭐 스타트 했으니까, 예, 거기 올라올 때까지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왔다. 한 마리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자, 참돔 갔다. 사이즈는 별로 안 큰 것 같아요. 한 삼십 정도. 아, 깊은 수심에서 물어서 그런지, 아, 손맛은 상당히 좋네. 아, 낚시임새도 좋고, 바닥에서 한 세 바퀴 정도 감았을 때 두두두두두두 하면서 가져가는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아, 야, 우와, 차.
아니었겠나 싶은데 황금기.
나는 그냥 더럽봉이다.
이야, 좋습니다.
자, 외섬 색깔이 예쁜 참돔 한 삼십오 정도 되는 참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 입질 약네. 물어!
이게 참돔 입질이 아닙니다.
아닙니까? 자, 타이라바 주종이 아니래가지고. 왔다. 갔다. 와라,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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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에이. 와, 이거 온 게 맞나?
우리 친구 쏨
송 같은 송. 물고 있는데,
물고 있는데 못 느낄 정도면 쏨 맞네.
어, 못 느낄 정도로 작은 거였다.
쏨돔.
쏨 맞네. 아, 나도 쏨.
어, 어, 쏨돔.
쏨돔입니다. 쏨돔.
나, 나도 쏨돔.
어. 이도 물었나?
아, 우대형도 쏨돔.
쏨돔이가.
쏨돔.
이 쏨뱅이 맞아, 아이가? 쏨 이십 이상 해봅니다.
야, 역시 우리의 친구 쏨.
맞네. 이야. 감이 있네.
아, 이십삼 센티미터 아이가?
역시 쏨.
아씨, 내 거 좀 더 큰데?
어, 이십, 이십일이라면서요.
어?
나 이십삼이다.
내 거 좀 더 크네.
<laughs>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왔다.
아, 왔다. 포인트 옮기자마자 한 마리 왔습니다. 요거는 솜뱅이가 아니고 참돔 같습니다. 어, 너무 좋아. 자, 두 마리째. 역시 선장님이 날물이 되면 입질이 올 거라고 바로 말씀하셨는데, 지금 현재 날물이 진행 열한 시 반인데 날물이 진행되자마자 바로 한 마리 입질이 들어오네요. 바닥에서 두 바퀴 정도 가보니까 바로 시원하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이고야. 요거는 솜뱅이가 아니겠죠? 힘새를 봐서. 힘새도 괜찮고.
확신하십니까?
아, 요거는 솜뱅이 아닙니다. 참돔입니다. 오오오오오.
대형 쏨뱅이 아닙니까?
대형 솜뱅이는 아니겠죠? 한 삼십오 정도. 우와, 삼십오 정도 예상. 바로 맞다지는.
정확하네.
정확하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바로바로 입질 들어올 것 같습니다. 다시 바로 갈무리하고 또 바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쑥, 오,
오, 이거
오, 설마 네가
어, 참돔 맞네.
제법 차네.
솜뱅이면 니, 어, 맛있게 먹어준다 내가.
어, 확실하게 참돔이다, 이거.
어? 오, 그래.
오, 참돔.
삼십, 삼십은 되네. 아, 오늘 내 날인 것 같은데 거기가 엄청 차워요. 지금 삼십이 정도 되나?
오케이.
이쁜 참돔. 확실히 물때가 속이지 않네요. 진짜.
야, 대형 쏨뱅이. 안 보이는데.
우우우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이야, 이거 뭐고?
번쩍번쩍 보이지?
오, 오.
보이지? 어? 보이죠, 보이죠?
<laughs> 뭐 이상하게 붕 뜨노.
최고 크지, 최고 크지? 한 삼십팔 정도 되겠네요. 어, 이쁘다, 잠깐. 아까 사자 비슷하겠네. 한 삼십오. 응? 낚대 힘써봐. 끝내주잖아, 지금. 야, 이제 올라왔고, 얘 좀 소꼬리도 이제 올라옵니다. 야, 네. 소꼬리 올라왔습니다.
야, 뭐야?
오, 요것은
도우치가?
조기네.
조기가? 오, 이거, 이거, 오, 사이즈.
요 사이즈 뭐 죽이네.
어, 사이즈 끝내주네. 어디 이런 거 잡아봤나?
오늘 맛있는 오정 다 날 것이네.
이거, 이거 진짜 바구다 제일 좋아하는 거. 오늘 외섬에서 사용할 타이라바 장비에 대해서 예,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이제 마탄에서 나온 케레스 씨에스 스틱, 어, 참돔 타이라바 전용됩니다. 전용되고 릴은 졸리에서 나온 피제이 투 릴이고요. 기어비는 육 점 육 대 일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합사는 영 점 팔오 펜타곤 십이 합사 아, 삼백 미터 감았고요. 그 다음에 쇼크리더는 오 호를 감고, 지금 헤드는 지금 백 그램, 네? 타이는 핑크하고 빨간 거하고 이렇게 색깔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지렁이를 두 마리 끼워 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리수 일 등입니다. 다섯 마리. 예? 여러 가지 계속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홍일 씨가 지금 마탄자 케레스 씨에스 스틱 있죠?
예.
이 로드에 대해서 극찬을 하시던데 뭐 장점이 있나요?
아, 지금까지 제가 본 낚대에서 이 손잡대가 가장 얇습니다.
음,
이렇게 얇은 대를 본 적이 없어요. 힘새도 좋고, 이게 지금 얇기가 모나미 볼펜보다 더 얇아요. 모나미 볼펜의 한 삼분의 이 정도? 저는 이제 체격에 비해 가지고 연질대를 좀 선호하고, 또 대 굵기가 얇은 걸 좀 많이 선호합니다. 덩치, 예, 감도를 중요해요.
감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
쭈꾸미도 그렇고 문어도 그렇고, 일단은 극한의 힘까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대를 좋아하는데, 와, 지금까지 제가 써본 타이라바 대가 한 여섯 가지 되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물감 없이 연질이 되다 보니까 이물감 없이 애들이 흡입을 할 때 자연스럽게 땡긴 것 같아요. 그리고 후킹도 잘 되고, 그래서 지금 이런 대를 쓰고 있는데 오늘 처음 썼는데 역대 낚싯대 제가 삼십 년 낚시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데, 예.
히트!
왔어요?
오, 이 사이즈 괜찮다.
뭐고 이거?
오, 제법 땡기는데
오늘 들었나? 그러면 아이가?
모르겠습니다, 뭔지. 오, 사이즈,
오, 지금까지 것들 중에서는 좀 어마어마한데.
아니다. 내게 제일 크다.
오, 제법 땡기는데요. 오, 오. 지금 이 주위에서 갑자기 이 큰 사이즈의 백조기가 <laughs> 나오던데 참돔인지 큰 사이즈 백조기인지 알 수가 없네. 그래도 뭐 나오는 그대로 뭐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 참돔 타이라바 하실 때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큰 사이즈 참돔일수록 이 드래그를 갖다가 조금 여유있게 열어놓고 이 릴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보통 이 드래그를 열어놓지를 않으면 작은 사이즈 고기는 이 뭐 무게로 인해서 릴링을 하면 올라오겠지만, 사이즈가 클수록 어, 참돔 고기도 이 당기고 또 저희도 감고 하면 이 큰 고기 같은 경우는 툭 빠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드래그를 항상 조금 이렇게 고기가 당겼을 때 띠디디딕 소리가 나면서 줄이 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반드시 좀 열어놓고 이 낚시를 하셔야 이 큰 사이즈 고기는 예, 올라오는 과정에 빠지지 않고 예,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지금 주위에 전부 다 이 자꾸 왕 백조기를 <laughs> 자꾸 올리시는데 이거 백조기 같은 느낌 자꾸 드는데 참돔인지 백조기인지. 백조기라면 아마 사이즈가 어, 굉장히 한 오십 가까이 되는 백조기, 굉장히 큰 백조기일 것 같습니다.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사이즈 괜찮다.
오, 크다, 크다.
야, 대박, 대박.
이야.
오, 사이즈 괜찮다. 우와, 우와, 오늘,
역시.
이야, 역시 참돔조사.
오늘 올라온 것 중에서 제일 큽니다. 어.
이야, 사이즈 이거 육십 되겠는데.
아이고, 막 난리네.
오랜만에 잡더만은요. 왜 그러는데?
오, 자, 보자. 아.
어?
자, 자, 외섬 참돔다운 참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나온 참돔 중에서는 사이즈가 제일 큰 것처럼 보이네요. 아, 역시 이 조류가 좀 가지고 이 시간이 되니까 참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일단 오늘 그 올라온 배에서 마리수는 그래도 뭐 작았지만 제법 나왔는데, 어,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뭐 참돔이라고, 어, 얘기할 만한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외섬의 백조기 사이즈가, 저도 백조기 낚시 좀 다녀봤는데 보통 뭐 요만하거나 이 사이즈인데 여기는 전부 다 사이즈가 기본 뭐 한 사십 전후 오십 가까이 엄청나게 큽니다.
오, 오, 봐라. 자, 구, 구, 우.
아,
자, 그런 의미로 채비 설명해 주시죠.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자, 마탄자 케레스 러버지깅 B, 어, 비 육사이 알엠엘 엘 사이즈, 예, 요 낚싯대를 타이라바 전용대입니다. 이걸 사용하고, 어, 릴은 마탄자 피제이 투 디에이치, 예, 저는 더블 핸들을 좀 선호를 합니다. 자, 원줄은 합사 마탄자 펜타곤 프리미엄 십이 합사 영 점 팔오, 그리고 지금 헤드는, 어, 오렌지색 헤드 지금 백 그램 사용합니다. 오늘 조류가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아서 백 그램, 그리고 타이 색깔은, 어, 검은 거 흰색 타이 그걸 사용합니다. 뭐 빨간색도 사용하는데, 예, 뭐 번갈아 가면서 요 입질 파악하는 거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채비로 해서, 어, 철수할 때까지, 어, 외섬 또는 형제섬 요 사이 포인트에서 타이라바, 예, 최대한, 예, 많은, 어, 마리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왔어요.
자, 해가 질 때가 다 돼가니까 참돔이 좀 올라오네요. 요거는 톡톡톡톡 하는 걸 봐서 참돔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래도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한 삼십오 정도는 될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자, 야, 오늘 근데 외섬, 와, 날씨 진짜 좋네. 제가 이 처음에 아침에 외섬에 도착했을 때만 해도 예보보다 이 날씨가 많이 안 좋아서 너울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점점점 기상이 좋아지고 또 조류도 가지 않다가 또 조류도 좀 움직여지고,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철수할 때가 이제 다 돼서, 어, 기상이 좀 좋아지고 조류가 좀 움직여서, 에, 고기가 조금 뒤늦게 나와서 좀 아쉽습니다.
오, 너무 크다.
오, 오늘 막 난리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좋았어.
오, 오,
오. 아, 막 해질 때 되니까 막 나오네요.
오, 역시 너나 타임이 왔네.
아우. 너나, 너나.
오, 오, 그래, 괜찮다.
집에 걸렸나?
괜찮다.
참도.
오, 시야 괜찮다.
오.
오, 좋아, 좋아.
자, 우샤. 자, 외섬 참도. 자, 홍일형도 지금 홍일형 사이즈 괜찮다 하네요.
어, 나도 잘 괜찮다.
올라온다.
오, 시야 괜찮다. 어, 바꿔. 바꿔 되겠다. 스타트 브리트. 어, 멋지다. 근데 마지막에 큰 가마리 왔다. 오, 오, 드레 쭉쭉 차고 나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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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이거?
이 뭐고? 대물 아이가 진짜.
저, 빠가, 빠가.
와, 빠가면 진짜 대박인데.
아니, 부실이야, 얘가. 어? 이야, 드래기를 쭉쭉 차고 나가는데. 이거 할 때, 오, 이거라. 쭉 차고 나간다. 저, 저쪽으로 가야 돼.
내려랍니까? 지금 아직 아니잖아요.
어, 어,
아, 이거 뭐지?
오, 오, 참돔이.
야, 이 참돔이면 대박인데.
이야, 나 이런, 이런 행운이 오나? 어?
이거 참돔이면 메다급입니다.
어우, 씨, 아, 팔이야. 어우, 오늘 뭐 마리수도 니리 안 감긴다. 어? 니리 헛돌아, 지금. 아니, 드랙 계속 차고 나가, 지금, 드랙을. 드랙 계속 차고 나가, 지금. 어, 광어야.
이 시간에 광어들이 다 움직일 시간이야.
어, 와, 오, 김홍일이 오늘.
어복만땅
땅 김홍일! 외쳐라! 김홍일!
어복만땅
어.
야, 또 이런 장면을 보게 되네, 홍일님 또.
김홍일.
아니, 니리 안 감겨, 지금. 광어가.
살다 보니까 홍일이 형 이런 모습도 보고 이 오래 살다 볼 일이.
어, 타이라바의 이런 모습을. 어, 어,
다들 난리가 났다.
어, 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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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오, 참돔이다. 오,
오, 크다, 씨. 더 크다, 더 크다. 우와. 자, 내려오세요. 좋았어, 좋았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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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정말이다.
우와.
이거 있으면 한 마리 더 있다고 항상.
어, 어,
이야,
어, 홍이 떨고 있는 거 아이가? 외쳐라 기봉이.
어, 내 잡은 것보다 더 큰데.
더 크다.
야, 이 버저비터네.
와, 이거 홍이랑 소고기 또 사야 되겠는데 이거.
어, 그래 어, 소고기 쌈.
버저비터, 버저비터.
아, 오늘 저 내가 낚은 것보다 홍인이 형께 더 크니까 소고기 사야 되겠네요.
아, 아, 어, 소마마. 야, 오늘 가자. 물 마음껏 먹어봅시다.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외섬 어, 참돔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 파워피싱호를 저희가 타고 왔는데, 제가 갈치할 때 또 이제 마리수를 좀 했던 일이 또 인연이 있는 배라서 오늘 또 이 부산 외섬 쪽 예, 형제섬 요 포인트에 저희가 한번 타이라바를 나와 봤는데, 어, 생각보다 뭐 사이즈 요런, 예, 괜찮은 녀석들도 좀 올라왔고, 그 마리수로는 뭐 좀 작지만 또, 예, 뭐 중치급 참돔들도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어, 괜찮아요.
자, 저희가 다음 시간에, 예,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제가 이 좀 외섬에 대해서 좀 한 가지 좀 놀란 거는 백조기.
음, 어우, 시간 좋아.
참돔 타이라바야 사실 뭐 어디 가도 뭐 다 비슷한 뭐 사이즈나 마리수가 뭐 나오, 나오기 때문에 요 외섬은 조금 가깝죠, 그나마.
네, 그, 가깝죠.
근데 백조기가 와, 사이즈가 진짜 뭐 한 사십, 오십 가까이 되는 백조기들이 좀 많이 나와서 조금 놀랬습니다.
나,
자, 오늘 저희는 이것으로 마시고 마치고, 예, 저 홍인이 형이 소고기 싸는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고, 예, 소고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더 크죠?
어, 뽀뽀,
자, 뽀뽀 좀, 뽀뽀 좀 진하게 한번.
됐습니다.
뽀뽀, 어, 어, 뽀뽀, 물었다.
아, 저 뽀뽀를 자꾸 그 부끄럽게 그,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선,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